야 이경아! 이거 차에 넣어야 된대 어때? 분장 좀맛좀 좀 들렸지? 너는? 아 좋아요 아 그래? 우리 너무 좋다 아 이게 네. 아, 네. 뭐야 오늘이 제일 편하다 그죠 형님? 그치? 야, 그래서... 야 밀리오레 댄스팅 같다 이렇게? 반가워. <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라> 야 너도 자기 춤이 어, 다 있구나 옷이 나 너무 편해 맨날 과한 분장만 하다가 이리로 더 오자 이로더와 진짜 도와줘. 제일 네. 편하다 이게 이리로 아, 더 와라. 합동신가 소속감을 본다고 했잖아요. 네. 그래서 이 옷에는 특수장비가 있습니다. 이 화이트 예. 장비 설명해주세요 뭐야? 물가방 없다고 했잖아. 표 옆에 투해 주세요. 아, 이거 맞네. 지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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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있더라. 아, 이거 한 몸이지. 향상둥이잖아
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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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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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야, 야야야. 야, 야야야. 야, 야야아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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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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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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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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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건+ 인 거, 거. 야 동현이가 넘어진 거야 저... 재성이가 넘어진 거야 동현이가 넘어진 거야 재성이가 꽁트에 욕심이 있으니까 아까 리무진 타고 재성이네 집 가는 데 담벼락에 꽁트 금지라고 써 있더라 얼마나 아, 아, 아. 아파트에서 하고다니는데 아, 거의 다났어 우리 리츠 금지 써 있잖아. 있더라.